택배 왔습니다. 난 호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 비행사들이 쓰는 헬멧과 고글, 스카프야. 우리 세 사람 걸 주문했지. 멋지다. 짜잔! 그렇게 꾸미니까 너희들 모두 근사한 비행사 같은데. 그리고 우린 오늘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게 될 거야. 멋지다. 근데 어떤 비행기? 야! 내가? 그러고 싶지만 난 사람들을 태울 수가 없어. 하지만 내가 도와줄게, 얘들아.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거든. <laughs> 친구들, 상자 비행기에 탈 준비됐니? 그럼. 준비됐어. 좋았어. 이륙합니다, 승객 여러분. 미안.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겠어.
아무래도 우린 하늘을 날 수 없나 봐.
포기하긴 이르지. 내가 슈퍼윙스에게 도움을 청해볼게.
슈퍼윙스?
슈퍼윙스? 이제 문제 없어.
착륙 준비. 바퀴 내리고. 오, 길이가 너무 짧아.
호기, 네 친구는 너무 크고 이 활주로는 너무 짧아. 뭔가 방법이 필요하다고.
내가 도와줄게. 호기 스핀!
얼른 타, 얘들아. 같이 날아보자고.
만세! 택배 왔습니다. 왔다. 올라. 난 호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 여기 네 택배야, 안젤로.
불을 밝혀주는 광부 모자야. 할아버지랑 광산에 들어갈 거거든.
안젤로의 강아지 푸키포가 달아났는데 광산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서.
나도 같이 가도 될까?
여기가 광산이란다.
푸키포가 안에 있는 게 확실해, 안젤로. 아, 푸키포야!
들어가 보자꾸나. 걱정 마라, 얘들아. 길은 내가 안단다. 예전에 일하던 곳이거든.
푸키포!
소리가 저쪽에서 나는데. 저 안으로 가려면 수레를 타야 해. 이 할아버지가 예전처럼 운전해 볼게.
신난다! 우와!
꽉 잡아야 한다. 이제 아주 빨리 달릴 거거든.
푸키포다!
이제 속도 줄일게.
푸키포! 푸키포! 여기 있었구나.
이제 집으로 돌아가자.
만세!
선로가 달라졌네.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. 방향을 돌려보마. 아, 이런, 부서졌어.
앞에 절벽이 있어!
호기 스피드!
수레 멈추기!
택배 왔습니다.
왔구나.
난 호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
우와, 내 자전거.
여기 헬멧도 있어.
<laughs> 신난다. 친구들 타고 다니는 거 정말 부러웠는데. 자전거 진짜 재밌다.
어쩌지? 비가 오네.
어? 이건 금방 그칠 거야. 여긴 이런 비가 자주 오거든. 저기 커다란 잎사귀가 있어. 우산 대신 쓰자.
아, 네 말이 맞네. 벌써 비가 완전히 그쳤어.
얼른 집으로 가자. 비 때문에 길에 물이 고여서 갈 수가 없어.
아, 그렇다면 슈퍼윙스를 불러야겠어. 이젠 문제 없어.
도니 변신 파워! 만드는 거라면 도니에게 맡겨.
고여있는 물을 빼줄 수 있어?
자전거 좀 빌려줄래?
물론이지.
나와라, 도니의 슈퍼 봉고 상자! 짜잔! 이건 보트 자전거야.
집이 사라졌어. 어디로 간 거지?
저기 봐, 배가 있어. 강을 따라 내려가고 있다고.
루마, 이쪽이야.
걱정 마세요. 제가 갈게요. 보셨죠, 엄마? 저 혼자서도 자전거를 탈 수 있어요.
정말 자랑스럽구나, 루마. 근데 배는 어쩌지? 방향을 돌릴 수가 없어.
그건 저한테 맡기세요. 간다. 고기 스핀!
오, 효과가 있어.
돌아가고 있어.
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